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고 있죠? 다들 감기 조심하고 건강하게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지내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에요. 고난주간이 뭐죠? <laughs> 다음 주는 부활주일. 부활주일 전에 한 주를 고난주간으로 지키는데 예수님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우리 죄를 위해서 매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된 지 사흘 만에, 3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래서 이번 주간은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깊이 생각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는 그런 한 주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한 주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보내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성경책 다 들고 왔습니까? 들고 오시고 똑바로 딱 앉으시고, 자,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빌립보서 뒤에 있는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서 앞에 있는 골로새서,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이번 주는 읊조리는 말씀이 두 절입니다. 고난주간이니까. <laughs> 자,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 말씀 다 찾았죠? 그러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한 번 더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 어둠의 권세, 흑암은 아주 어두운 거예요. 어둠밖에 없는 거. 어둠의 권세, 어둠의 힘에서 우리를 건져내셨대요. 그리고 어디로 옮기셨는데, 어디로 옮기셨다고요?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 천국으로 우리를 옮기셨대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속량은 뭐냐면 보통 노예 있잖아요. 옛날에는 노예를 돈 주고 샀잖아요. 그것을 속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값을 대신 치러주는 것. 노예가 진 그 빚을 그 주인이 대신 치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노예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집으로. 그리고 죄 사함은 뭐예요? 우리의 모든 죄가 이제는 없어졌다는 거예요. 너의 죄를 사하노라. 너의 죄가 이제는 없단다. 이런 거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믿게 되면 우리의 죄가 다 사라진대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 지은 거를 기억하지 않으신대요. 이제 너의 죄는 없어. 너의 생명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의 생명이니까 너는 이제 예수님의 생명처럼 죄 없는 존재, 죄 없는 사람이 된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 우리 동그라미 세 개 할 때 배웠죠. 천국과 지옥과 세상에 있는데 천국은 빛이고 지옥은 어둠이고 세상은 원래 어떤 곳이었다고요? 지금도 어떤 곳이라고요? 세상은 어둠이래요. 우리가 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왜 어둠이죠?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서. 우리의 마음이 왜 어둡죠? 우리가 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믿지 못하고 마귀가 지었던 죄와 동일하게 내가 주인 되었기 때문에 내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 마음 중심에서 내가 주인 되었기 때문에 이 세상이 다 흑암이에요. 우리가 마귀가 하는 말을 막 듣고 마귀의 뜻에 따라 살고 다 내가 주인 되어서 그렇게 살면은 결국에는 마귀가 있는 곳, 마귀가 주인이니까 마귀가 있는 곳에 가야 되잖아요. 근데 빛이신 천국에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시려고 성경대로 이 땅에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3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고 아, 이분이 진짜 나의 주인이구나. 내가 주인 된 죄를 회개하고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습니다 라고 할 때 우리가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어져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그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천국이 나에게 임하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내가 주인 된 이 죄 때문에, 내가 주인 되어서 지었던 모든 죄들, 그 죄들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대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십자가는 뭐죠? 나무예요, 그죠? 십자로 된 나무. 여기에 죄수를 매다는 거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어요. 여러분들, 이 십자가 자체보다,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보다, 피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누가 달린 십자가냐, 누가 흘린 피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는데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님이 누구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는데 피를 흘리신 그 예수님이 누구냐? 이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때에 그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과 예수님의 흘리신 피의 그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구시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실 때 예수님이 누구신 줄 확실하게 알지 못했어요. 확실하게 믿지 못했어요. 그들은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했어요. 병자가 낫고 죽은 나사로가 일어나고 물고기 5개와 떡 2개로 5,000명을 먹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세 사람은 예수님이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된 것까지 봤어요. 예수님은 우리랑 똑같은 몸을 입고 계셨죠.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셨죠. 그래서 밥을 먹고 물을 마시고 땀을 흘리고 몸이 더러워지고 옷이 더럽게 되고 소변과 대변을 보시고 똑같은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예수님이 어떤 산에 올라가시는데 놀라운 모습으로 변하는 거예요. 막 빛이 나는 거야. 그리고 구름에 쌓여가지고 수백 년 전의 사람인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는 거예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그 세 사람은 놀랍게 예수님이 변한 것까지 봤어요. 근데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누구신 줄 확실히 믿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로마 병사에게 막 끌려가는 걸 봤을 때 이 제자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돌아갔죠. 떠나갔어요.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어요.
근데 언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신 줄 확실하게 알게 되었죠? 예수님이 누구신 줄 확실하게 믿게 되었죠. 언제죠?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제자들은 확실하게 알게 된 거예요. 하, 이분이 하나님이시네. 하나님이 날 위해서 하늘에서 성경대로 이 땅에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니까 알게 된 거예요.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 줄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간사님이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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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는 하나님이 달린 십자가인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는요, 하나님이 흘리신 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인 거예요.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가 하나님의 피이기 때문에 그 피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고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는 능력이 그 십자가와 그 보혈에 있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정말 우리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가 있어요. 부모님 말씀을 공경하라고 했는데 아니요, 지금은 내가 부모님 말씀 듣기 싫어요. 부모님이 이제 게임 많이 했으니까 그만하라고 하시는데 나 이제 게임을 계속 하고 싶어요. 부모님 말씀 안 들을 거예요. 친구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자꾸 친구가 미워져요. 하나님, 내 친구 사랑 못하겠어요. 그냥 미워할래요. 용서 못하겠어요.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예수님께 말하는 것이냐면, 예수님, 이번에는 또 내가 부모님 공경 못하겠어요. 예수님 말씀 못 듣겠어요. 이번에는 내 마음대로 할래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세요.
예수님, 친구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나 이 친구 용서 못하겠어요. 나한테 잘못했단 말이에요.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 못하겠어요. 내 마음대로 할래요. 이것은 예수님, 나 친구 사랑 못하겠으니까 한 번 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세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한 번 더 죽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럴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정말 우리가 마음 중심으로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주님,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깊이 깊이 생각하고 기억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최고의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성령 충만하세요. 성령 충만을 구하세요. 그러면 성령께서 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느낌과 감정을 따르지 않고 역사책에 써져 있는 대로 역사적인 사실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게 하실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모든 말씀에 아멘, 아멘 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있을 거예요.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고 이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을 거예요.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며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주기도문 하겠습니다.